오늘은 겨울 여행지 핫플, 어, 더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서 평창 송어 축제장에 왔습니다. 지난 이십구일부터 시작됐고 이달 말까지 열린다고 합니다. 다음 주 십구일부터 이월 일일까지 그 옆 동네 횡계에서 동계 청소년 올림픽이 열린다고 합니다. 자, 매표소에 왔는데요. 종합권하고 단일권이 있습니다. 텐트 낚시는 인터넷 예약만 가능합니다. 주말에 얼음 낚시터 이용하려면 일찍이 가거나 아니면 현장에서 한두 시간 기다려야 합니다. 어, 미취학 아동의 경우에는 보호자 동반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송어 축제의 하이라이트, 송어 맨손잡기 코너에 왔습니다. 평일 오전 열한 시, 오후 두 시에 있고요. 주말에는 오전 열한 시와 오후 세 시에 있습니다. 다시 얼음낚시 코너에 왔습니다. 어, 얼음 구멍은 뚫어 한 사람의 한 구멍이고 하루에 한 사람이 두 마리까지 반출이 가능하답니다. 내가 잡은 송어를 현장에서 어, 먹거리촌에서 회하고 구이가 가능하답니다. 어, 손질 비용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그 송어를 잡지 못하면 산송어도 구입할 수 있답니다. 음, 가격은 한 이만 원 정도 되겠고요. 뭐 보니까 뭐 여기저기서 잡아도 소리는 들립니다만은 못 잡은 사람이 더 많습니다. 자, 다시 얼음광장 쪽으로 왔습니다.
Yeah!
다른 거는 몰라도 그 제가 그 예전에 우리 나이 때 많이 하던 전통 썰매에 많은 시간을 할애했습니다. 정말 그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말이 쉽지. 만세! 몇 번 자빠졌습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이제 그 무릎을 구부린 채 탑승 체험을 해봤는데요. 역시 그 고뱅이가 말을 안, 안 듣더라고요. 응? 손 들어야죠 뭐. <laughs> 보세요, 보세요. 잘 안 됩니다. 아이고, 그만 일어나야죠 뭐. <laughs> 다시 먹거리촌하고 농특산물 판매장에 왔습니다. 여기는 송어 맨손 체험과 얼음 낚시로 잡은 송어회나 송어 구이를 해주는 곳입니다. 그리고 일반 식당과 지역에서 나는 농특산물, 뭐 버섯이라든가 사과, 콩류 등이 즐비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먹거리촌과 식당에서 어, 송어회 한 접시를 했습니다. 맛이 있었습니다. 송어가 투명하게 보이는 가운데 송어 낚시의 짜릿한 손맛을 느끼며 다양한 겨울 체험 행사와 함께 진정한 겨울 축제의 즐거움을 함께 느낄 수가 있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